포포톡툰.
너 지금이 몇 시인데 아직도 안 들어오니? 늦으면 늦는다고 연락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아, 혹시 못 들으셨나요? 아까 남편한테 오늘은 야근하니까 어머님께도 전해달라 말했었는데 전달이 안 됐나 봐요. 최대한 빨리 끝내고 가겠습니다.
넌 일만 중요하니? 집에서 기다리는 가족은 생각 안 해? 네가 이렇게 늦게 들어오면 우리 아들이랑 내 밥은 누가 차려주니? 우린 8시 땡 하면 밥 먹는 거 몰라? 참다 참다. 결국 이 늙은 몸 이끌고 내가 차렸다.
주말에 해놓은 반찬 꺼내서 밥만 푸면 되는데. 그리고 어머님 힘드시면 남편 시키세요. 나이가 몇인데 팔다리도 멀쩡하고요. 그리고 저도 놀다 들어가는 거 아니고 일하다 늦는 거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어머님.
우린 밥도 반찬도 방금만 따끈한 게 좋다니까? 그리고 곧 변호사 될 우리 아들 재욱이가 직접 밥을 차려야 하니? 아주 떠받들지 못할 망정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난 내 아들이 직접 밥 차려 먹는 꼴 절대 못 본다. 옛날에 남자는 부엌에도 못 들어오겠어. 알아?
언제적 이야기를 하시는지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어머님 말씀대로라면 전 집에서 집안일하고 남편이 나가서 일해야죠. 근데 7년 동안 변호사 준비한다고 바깥일도 집안일도 다 저만 떠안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 혼자 우리 먹여 살린다고 눈치 주는 거니? 너 때문에 평소에 우리 재욱이가 길을 못 펴잖아. 여자가 나대는 거 더럽게 보기 안 좋으니 작작하렴.
나대다뇨. 어머님, 말씀을 왜 그렇게.
오늘까진 참고 넘기겠는데 한 번만 더 일핑계대고 늦게 들어와서 내 손으로 밥 차리게 하면 어디 두고 봐라. 그리고 집 오면 청소 좀 해라. 집꼴이 이게 뭐니? 안 그래도 요즘 장기침이 많이 나더만 다 네가 집안일을 대충 해서 그런 거구나.
집 들어가면 10시 넘을 텐데 아파트에서 밤늦게 청소기나 세탁기 돌리면 민폐예요. 내일은 평소대로 퇴근하니까 그때 청소하도록 할게요. 아, 남편이 간단하게라도 청소기 돌려주면 참 좋을 텐데.
말귀를 못 알아먹는 거니 아니면 내 말을 무시하는 거니? 우리 아들이 직접 밥 차리는 것도 못 본다는 나한테 청소기 돌리는 꼴을 보고 있으라 이거야? 너 지금 나 열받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니?
남자가 밥하고 청소하는 게 왜 열받을 일인가요? 저희 회사에 저보다 집안일 잘하는 남직원들 세고 세요. 지금 어머님이 하신 말씀 밖에 나가서 똑같이 하시면 남들이 안 좋게 볼걸요? 솔직히 일하고 집안일까지 혼자 도맡아 하는 거 불합리하다고 생각해요. 가끔이라도 분담해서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주제 넘는 소리 좀 하지 말거라. 우리가 집안일을 왜 하니? 네가 해야 하는 걸.
좀 너무하다고 생각 안 드시나요?
뭐가 너무해? 그럼 그깟 돈 좀 번다고 머리 조아리라 이거니?
그깟 돈이라니요. 남편은 7년째 변호사 준비한다고 땡전 한 푼 안 벌어오는데.
재욱이가 변호사가 되기만 하면 네 푼돈은 전혀 필요 없다. 어차피 두툼한 돈방석에 앉을 텐데 그게 왜 필요하니? 지금 네가 하는 모든 행동은 우리 재욱이를 위한 투자라 생각해.
그래서 그 투자를 7년째 열심히 하고 있는데 보상은커녕 감사 인사 한마디 들은 적이 없으니 그렇죠.
계속 말대꾸할래? 야근시키면 적당히 둘러대고 집에 오면 되지. 뭘 이리 말이 많아?
회사가 제 맘대로 되나요?
네가 그 회사에서 일한 게 몇 년인데 넌 내가 괜히 잔소리하는 것 같겠지만 내 눈에 우리 아들 요즘 스트레스가 막심한지 여러모로 상태가 안 좋다. 그러니 와이프인 네가 옆에 붙어서 케어 좀 해.
글쎄요. 상태는 제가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남편 너무 믿지 마세요, 어머님.
변호사 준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뭐야? 아침부터 저녁까지 밖에만 있는 네가 뭘 알아? 네 눈에 우리 아들이 놀고 먹는 백수로밖에 안 보이나 본데 걔 아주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지금이라도 변호사 말고 다른 일을 준비하라고 설득하는 게 어떨까요?
어머 어머, 정탁해 그런 소리를 왜 하니? 내가 이번에 진짜 용한 무당을 찾았거든? 그 무당한테 가서 물어보니까 곧 우리 집에 큰 변화가 생길 거라더구나. 그 말 듣자마자 비싼 돈 주고 부적까지 쏘았으니 이번엔 꼭 붙을 거야.
아, 저번이 마지막이라 하지 않으셨어요? 또 무당한테 돈 갖다 바치고 지금까지 어머님이 무당한테 갖다 바친 돈 합치면 차 한 대는 거뜬하게 살걸요?
그게 중요해? 큰 변화가 생길 거라 했다니까. 그리고 지금 네 돈 내 돈 따지는 거니?
속상해서 그래요. 속상해서.
이번에 진짜 붙으면 어쩔 건데? 무당 말대로 진짜 붙으면 그때 가서 잘못했다고 후회나 하지 마.
네, 꼭 붙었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될 테니 두고 봐라.
어제 적당히 좀 대들지. 우리 엄마 지금도 씩씩거리고 난리다. 오늘 퇴근하면 제대로 사과드려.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자기가 내 말 전달 안 해서 그런 거잖아. 그리고 어머님이랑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이렇게 카톡 보낼 시간에 공부나 열심히 해. 이번에 꼭 붙어야지.
아니 나는 너 걱정해서 한 말인데 말을 왜 그렇게 하냐? 그리고 걱정 안 해도 이번엔 무조건 붙을 거거든?
맨날 말만. 그리고 나 야근해서 늦는 날엔 자기가 집안일 좀 하고 그래. 어머님이 자꾸 나한테만 뭐라 하시잖아. 저번에도 같은 주제로 얘기한 것 같은데.
나도 우리 엄마 말 동의해. 남자가 무슨 집안일을 해? 내가 손에 물 묻히는 거 보면 우리 엄마뿐 아니라 조상님들까지 눈물 보이실 거라니까? 그리고 나도 공부하느라 바쁜데 집안일을 시키고 그러냐?
청소 가지고 왜 조상님을 들먹여? 그리고 뭐 하루 종일 하래? 쉴 때 잠깐 청소기만 하면 대충 돌려줘.
넌 내가 7년째 이 짓거리 하는 게 우스워 죽겠지? 그래서 하늘 같은 남편 하대 취급하는 거냐?
내가 언제 하대 취급했다 그래? 됐다. 또 그만하고 공부해.
내 말 아직 안 끝났어. 너 멋대로 말 끊지 마. 어디 버릇없게.
또 싸우게? 그리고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 적어도 싸울 거면 집에서 직접 말로 하자고. 이렇게 카톡으로 싸우는 거 감정 낭비밖에 더 돼?
진짜 넌 엄마 시대에 태어났어야 했어. 그때 너같이 남편 대하면 집에서 쫓겨났다지? 넌 가장을 존중하고 존경하는 법 좀 배워라.
작작해 진짜. 7년 동안 뒷바라지하면서 기다려준 와이프한테 미안하지도 않니? 고마움은 느껴? 그리고 가장을 존중하고 존경? 말 잘했다. 이 집의 가장은 나 아니야? 내가 먹여 살리는데? 막말로 나 아니었으면 너 절대 지금까지 변호사 준비 못했어.
여자가 무슨 가장이야? 주제 넘게?
너 나 아니면 지금 이 생활 유지 가능할 것 같아?
당연하지. 너 따 있으나 마나야. 어차피 변호사 되면 하늘에서 돈이 쏟아질 텐데 네 푼돈이 뭐가 아쉬워서?
그래? 그럼 이혼해. 나도 이런 취급받으면서 너랑 어머니께 돈 갖다 바치는 거 아까워 죽겠으니까.
뭐? 이혼? 너 지금 네가 말한 게 무슨 뜻인지 알고 내뱉는 거야?
맨날 삭히고 또 삭히고 속이 썩다 못해 문드러질 지경이야. 하대 취급받는 건 네가 아니라 나라고. 너도 어머님도 나에 대한 존중이 하나도 없잖아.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냐? 왜 나한테 난리야? 하여간 나이 먹고 히스테리만 늘어가지고.
야, 이혼하면 너만 손해지. 안 그래도 별 볼 일 없는데 이혼녀 딱지까지 붙으면 누가 널 거들떠나 보겠어? 나의 곧 변호사 되면 여자들이 줄을 서겠지만.
과연 내가 손해일까? 사실 진즉부터 이혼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제 뒤통수가 얼얼할 만큼 충격적인 걸 알게 돼서 지금까지의 내 노력이 다 부질없는 허송세월이었구나 싶더라고. 그런 이유로 오늘부터 친정으로 퇴근할 거고 바로 변호사 알아볼 거니까 그런 줄 알아.
뭔 헛소린지 모르겠지만 마음대로 해. 7년간 변호사 준비한 사람한테 네가 비빌 수나 있을 것 같아? 나중에 나한테 실언한 거다, 제발 이혼하지 말아달라 이러면서 빌지나 말라고.
걱정 마. 그런 일 절대 없으니까. 빠른 시일 내에 짐 싸서 나가.
일주일 넘게 우리 연락 다 씹고 연락 한 통 없다가 무슨 개소리야. 나랑 우리 엄마가 얼마나 화났는지 알아? 너 당장 들어와서 무릎 꿇어!
무릎은 자기들이 꿇어도 모자랄 판에 무슨. 이혼 말이야. 변호사랑 얘기했는데 역시 나한테 불리한 조건은 하나도 없더라고.
뭐? 너 진짜 이혼하려고? 그냥 한 말이 아니라?
당연하지. 나 생각 없이 쉽게 받는 성격 아니야. 말했잖아. 맨날 삭히고 또 삭히고 속이 썩다 못해 문드러질 지경이었다고. 요 근래 너랑 어머님이랑 마주 안 하고 친정에 있으니까 살맛나더라.
이대로 갈라지면 너 후회한다니까? 저번에 내가 말했잖아. 그 나이에 이혼녀 딱지 붙으면 남들이 흉본다고.
요즘 이혼이 흠이니? 오히려 너랑 여태껏 이혼 안 하고 참고 산 게 내 인생의 흠이라면 흠이지.
너 진짜 이런 식으로 끝내면 100% 후회할 거야. 나 곧 변호사 될 텐데 너 분명 후회한다고.
그놈의 변호사 타령은. 됐고, 그 집 결혼 전부터 내가 직접 돈 모아서 산 내 집이니까 빨리 어머님이랑 짐 싸서 나가.
너 이렇게 매정한 인간이었냐? 우리 엄마도 엄마지만 내가 돈이 어디 있어서 집을 구해. 원룸 구할 돈도 없구만.
어머님도 돈이 없어? 합가 전에 살던 집 전세금은?
그게 언제적 돈인데 나랑 엄마 생활비 다 썼지.
나한테 용돈 두둑히 받아가면서 전세금을 따로 또 생활비 했었다고? 와, <laughs> 나한텐 밥 한 번 사준 적 없으셨으면서. <laughs> 하긴 내가 준 용돈만으로 어머님은 무당집, 넌 성인 게임장에 어떻게 밥 먹듯 돈 쓰는 게 가능한가 의문이었는데 다 어머님 집 전세금이었어?
뭐? 성인 게임장 이러니?
철저하게 잘 숨겼다 생각했겠지만 알지? 내 발 넓은 거. 지금까지 친구, 지인들한테 네 얘기 들은 게 한두 개가 아니야.
무슨 얘기?
변호사 준비한다 뻥치고 정말 다양하게 놀고 즐겼더라. 방금 말한 성인 게임장은 한두 명한테 들은 게 아니야. 솔직히 여기까진 좀 더 알아보면서 지켜보려 했어. 환전 영업만 아니면 불법이 아니라는 말도 있고 내가 잘 모르는 분야라 섣불리 판단하기 어려웠거든. 근데 말이야, 유흥업소는 좀 아니지 않나? 변호사 되신다는 분이 그래도 되나 모르겠네?
무슨 헛소리야 자꾸.
내가 저번에 말했지? 뒤통수가 얼얼할 만큼 충격적인 걸 알게 됐다고. 얼마 전 야근했던 날 친구가 카톡을 보낸 거야. 고민 많이 하다가 보내는 거라면서. 그래서 뭔가 봤더니 동영상이더라. 어떤 가게에서 웬 여자를 품에 끼고 네가 나오더라고. 그리고 모텔촌으로 걸어가더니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모텔로 들어가는 거야. 설마 하고 알아보니까 도우미 불러서 노는 노래방이더라. 돈만 내면 2차 3차까지 가능하다던데?
아씨, 이런 미친? 우연도 이런 우연이 있다고? 그 시간에 그 사람은 거기 왜 간 건데 대체?
친구들이랑 포차 가다가 우연히 봤대. 근데 처음이 무섭지. 그 뒤로 몇 번을 더 갔을지 예상이 안 가. 그거 보고 손은 벌벌 떨리고 심장은 빠르게 뛰는데 갑자기 어머님한테 연락 와서는 왜 늦게 오냐? 저녁 안 차리냐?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자기 아들이 뒤에서 뭐하고 다니는지도 모르시고 변호사 준비에만 집중하라고 올고지 다 뒷바라지 해줬더니 나한테 대한 보답이 이거야?
하, 그래 갔어. 갔는데 한 번이야, 딱 한 번. 아, 그리고 남자라면 그런 곳 한 번쯤은 다 간다? 그래야 와이프 두고 바람 안 피우는 거야. 어떻게 평생 한 여자만 보고 살아. 그런 곳에서 욕정도 풀고 해야 계속 같이 사는 거지. 장차 변호사 남편들 여자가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멀쩡한 변호사들한테까지 그 개같은 프레임 씌우지 말고 개소리도 정성껏 포장해. 그리고 너 같은 놈이 어떻게 변호사가 되니? 백년 천년 그딴 식으로 준비해봐. 변호사가 될 수 있나? 정말이지. 7년 동안 변호사 준비한다 뻥치고 뒤에서 더럽게 노는 인간이 이혼까지 당하고 누가 데려가줄지 궁금하네. 야, 내 걱정할 시간에 네 걱정이나 해라. 아참, 지금껏 고생한 거에 비하면 턱없이 적은 금액이겠지만 난 위자료 톡톡히 받아낼 거야. 그러니 빚을 지더라도 위자료 지불해.
야, 미안해. 내가 미안하니까 없던 일로 해줘. 아님 위자료만이라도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될까? 내가 그거 낼 돈이 어딨어.
어, 절대 안 되니까 어머님이랑 당장 내 집에서 나가고 위자료 준비해.
넌 미쳤니? 갑자기 무슨 이혼이야? 시애미 연락 칼같이 무시하고 친정 가서 집에도 안 들어오더니 지금 이게 할 소리니?
제 이혼 사유 중에 어머님도 한몫 톡톡히 하셨죠. 저도 저희 부모님한테는 소중한 딸인데 자기 자식만 감싸돌면서 전 하대 취급하고.
뭐? 어, 그래. 내가 심했다면 미안하다. 그래도 이건 아니잖니. 우리 보고 갑자기 짐 싸서 나가라면 어딜 가라는 건데? 이혼해서 생활비 다 끊기면 뭐 먹고 살라고?
언제는 푼돈이라면서요. 아드님 변호사 되면 제 푼돈 필요 없고 돈방석에 앉을 거라면서요. 그럼 이제부터 어머님이 밖에 나가 식당 설거지라도 하셔서 돈 버세요. 장차 변호사들 아들을 위한 투자라 생각하시고. 전 7년이나 해서 그런가? 진절머리 나서 더 이상 못하겠어요.
그러지 말고 얘야, 조금 더 생각을 해봐. 너희 사랑해서 결혼했잖니. 재욱이가 지금껏 좋은 소식 못 가져왔지만 곧 변호사 될 테고, 그러면 너도 일 안 해도 돼. 우리 아들만 변호사 되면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니까.
충격 받으실까봐 말 안 하려 했는데 어머님 아들 공부는 안 하고 뒤에서 뭐하고 다니는지 아세요? 제 친구들이랑 지인들이 그러는데 성인 게임장이랑 유흥업소에 다니는 걸 다수 목격했다 하더라고요.
뭐? 성인 게임장? 그게 뭐냐? 그리고 유흥업소는 또 뭐고?
유사 도박장이래요. 유흥업소는 노래방에서 도우미 끼고 놀다가 모텔로 이동해서 잠자리하면서 욕정 푸는 데 갔나 보더라고요. 근데 이게 비용이 장난이 아니래요. 아마 어머님이 집 전세금을 조금씩 떼어주신 걸 두 곳에 다 쓴 것 같아요. 아, 전세금 얘긴 저도 남편한테 들은 거예요. 근데 좀 서운하네요. 합가 이후에 제가 어머님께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껌 하나도 못 받아먹지?
증거 있니? 증거 있어? 우리 아들이 그런 불순한 곳에 갔다는 증거. 그리고 전세금은 원래 부모라면 자식을 먼저 챙기는 법이다. 내 말이 틀려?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 끝난 마당에 있지도 않은 전세금 얘기해봤자 뭐예요? 그리고 증거요? 여기요.
<gasps> 맙소사, 우리 아들이 이런 더러운 짓거리.
어머님, 충격이시죠? 와이프인 저는 얼마나 더 충격이었겠어요.
저게, 예, 원래 남자라면 실수 한 번은 당연한 거다. 그러니까 넓은 아량으로 넘어가 주렴. 그럼 내가 이놈 자식 이거 변호사 때려치우고 일 구하라고 당장 혼쭐 낼게. 응? 나도 앞으로 군소리 없이 집안일하고 너 늦으면 저녁도 알아서 차려 먹으마. 그간의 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쉽게 어떻게 갈라지니?
됐네요. 남은 정마저 다 털린 마당에 무슨. 됐으니까 짐 싸서 얼른 나가세요.
우리가 어딜 가? 지금 나가면 길바닥에 내앉는다니까?
제 할 바는 아닌 것 같고 아드님 위자료 내야 하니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되지도 못할 변호사는 때려치우고 일 구하라고 호통치세요. 아 맞다. 어머님 말씀 중 맞는 게 딱 한 가지 있었어요.
그게 뭔데?
무당이요. 이번엔 진짜 용한 무당을 찾으셨나 봐요. 부적도 한효력하고요. 어쩌면 어머님 덕분에 제가 이 지긋지긋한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이만 연락하겠습니다. 백수인 두 분과 다르게 제가 워낙 바빠서요.
아가, 새아가, 제발, 제발 한 번만 다시 생각해다오. 응? 새아가!